응, 잘 가고.
알죠?
오.
근데 확실히 상성이 좋긴 한가 보네요.
라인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쳤다.
열심히 가는 중. 어, 뭐야.
뭐야, 이거.
해지 왜 여기 있어?
이거 얘 2대1 이겨서 거기 가.
나이스. 라이즈까지. 아, 나이스.
아, 이거 못 맞췄다.
나이스.
라이즈 노플.
뭐야, bottom 가야겠잖아.
네. 신발도 샀고 로밍 다니면 개꿀이지.
생각해보니까 여기 아예 싹 다 밀어놓고 압박하면은 얘
아.
세붕.
그게 없구나.
<laughs> 세붕이 진짜 중이 1대장인데 저거.
뿡! 핫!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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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와! 버스 왔습니다. 얘가 무섭네.
아, 이거 씨. 억울해.
나이스.
궁 있어?
어?
몰라, 여기로 타와야겠다.
오케이, 저만 뺐어.
아, 그쵸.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4대2, 4대2.
오케이, 오케이.
궁, 리신 노궁, 레오나 노궁, 세트 궁.
리신 노궁, 리신 노궁.
세트 궁 있음.
리신 노궁, 레오나 노궁, 바이 궁.
미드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아이,
우리 원딜.
세트고. 고고고, 지금 go.
네, 내려갈게. 아, 근데 르블랑한테 죽어.
거기에 리신 있었어.
얘까지, 리신까지.
내 끼어서 아무것도 안 움직여.
리신 엄파.
<laughs>
<laughs> 형, 거기 르블랑 내려갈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르블랑 나한테 와.
르블랑 미드, 르블랑 미드.
제가 조금 아파요, 선생님.
잠깐만.
아, 리신 막판에 엄파까지 완벽했다. 어? 이거 bottom 괜찮. 어?
어, 궁 뺐다.
Bottom 괜찮은데? 어?
이러고 있으면은?
괜찮거든요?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보는 중.
온다!
야, 야, 괜찮다, 괜찮다. 매우 괜찮아.
<laughs> 내 여기지, 이게 바로. 못 들어오지. 절대 못 참지. <laughs> 이건 못 참지.
나이스.
완벽. 용까지. 용까지.
아, 까비.
아비.
저 갑시다.
이거?
여기?
나이스 앞에. 게임 끝났다.
맞았다. 나이스.
와우. 와, 개멋있어.
저거 안 뜨면은 나간 거지?
맞아, 카이사 이 정도 껐으면 이제 녹일 수 있다. 어? 먹고 싶은데. 깃털이 잘못 가면 난 죽어요.
<laughs> 가자.
예! 아, 자야 너무 세다. 너무, 쟤도 한번 해볼까? 저 너무 좋은데.
아니요.
<laughs> 아, 개꿀잼.
경험치 잡냐?
아, 내가 마나도 없었어. 아,
볼배 노고. 아니, 공을 뭐 넘기면 바로 쓰냐? 얘는? 이해가 안 가네. 조금 있는데.
간다, 간다, 간다.
야, 이거 저희 집안 4명.
어? 낙 빠졌어?
이거 안 썼거든요, 쟤?
어, 카이사 올라갔다.
궁금하게 안 보이는데, 많이?
뽑아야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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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가는 중.
오케이, 야, 다 잡았다.
개꿀.
나를 울어요.
<laughs> 나를 공격, 스킬 빼는 용도로 사람들이 써버려.
아, 네, 희생으로 다 잡았다. 아, 진짜, 나르가 스킬 빼는 거 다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나르가 스킬 다 빼자마자.
아니, 나 동물원에 동물이 돼버렸어.
어,
우리 팀도 구경해.
근데, 진짜? <laughs> 나 나를 죽는 거 다 봤어, 그냥.
이거를
역시 한타 타로 조합 짜서 왔네, 그냥.
막았다. 어?
나이스 조냐.
나 그거 전혀, 나 이거 나오거든?
정리가 나온다, 정리가 나온다, 이거 정리가 나온다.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끝낼 준비해야 되는데, 이거?
끝까지, 끝까지 죽여.
그냥 미드 밀면서 와.
싸워, 싸워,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나이스.
끝내자.
아, 징크스 프리디, 징크스 프리디.
어, 화났다. 파인.
징크스 프리디 15도.
Nice, GG.
나이스!
씨, 여기.
이거 리신? 리신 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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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우. 나 일단 alive.
나 둘 다 잡았어.
라인 밀어볼게.
까비. 나 이거 너무,
오케이, 여기까지.
라인 미는 중. 아, 이게 안 끌려?
제가 파밍하면 좀
이거 그래, 못 쳐.
나쁘지 않지.
물론 호응은 싹 가능.
이진데. 아유.
땅 끼자고 했나 보네.
맛있게 먹고. 엥? 맛있게 먹고. Let's go party!
어? 아, 모르가나 고약한 녀석들.
나 근데 비스트 있어서
아, 너무 달달해. 아, 베인이 고통받는 것만 봐도 너무 달달해.
<laughs>
페인 혼나야지.
핫베인.
뭐야, 바로?
무슨 말이야?
뭐야, 이블린 왔네?
이블린?
자, 딴? 아니다.
어?
잡았고.
좀, 뭔가 단단한데?
야, 너 나한테 안 돼, 임마.
잡았다.
그래?
<laughs> 웨블린 너고.
잘 가?
도움.
좀 하거든요, 그냥? 형, 미안해.
어? 야, 이블린.
죽었으면.
미안해.
진짜 이거 영섭 탓했다.
형, 괜히 화났다. 어, 괜히 화났다.
<laughs> 베인 했어.
어떡해. 어?
얘 너무 열심히 무빙하는데?
<laughs> 다 별로네.
어떡해, 진짜. 플래시 쓰고 공 맞았어.
아. 아! 그치, 이번엔 안 되지.
알았어요.
너 아무도 없.
오, 맨. 어, 앨리스, 앨리스.
어디, 어디, 어디.
확인. Bottom, bottom.
어, 어,
뒤늦게 가고 있긴 한데. 가나? 어? 어이씨, 야. 말로 하지? 형, 거기, 이렐.
이래, 이래.
이렐 도착. 아, 근데 궁 20이야, 나. 뭐야, 나 궁 1초야. 까비. 심리전. 형?
아, 잠깐만.
나이스. 가는 중. 사려, 사려.
응?
거기 와드일 거임.
와우! 고립딜. 응? 나도 가는 중.
가도 될 것 같아.
어.
쟤 스킬 강타로 뺏겼네.
<laughs>
Go go.
까비. 쟤 터친다. 같이 가네.
뒤에 bottom 듀오. 가는 중.
각은 나쁘지 않은데, 나라가 점프하나요? 오, 씨! 와! 진짜.
아, 부활 너무 달아.
젠장.
어, 햇바롯?
저걸 했냐고.
햇바롯?
8바로? 8바로?
햇바론, 햇바론?
아, 되나? 바로 지금 딱 나오면 되는데.
아, 근데 우리 몸이 애매한데?
아, 2차, 나 변신하면은 뭔가 됨. 좋았어.
나이스, 햇바론. 나이스. 같이 조져, 같이 조져.
왜, 다 그럼 죽였어?
음.
다 죽였어. 앨리스가 선을 넘네?
나이스. 이거 쌀로 한다.
와, 센데? 뭐야, 이건 또.
헷갈려, 헷갈려. 나 도착, 나 도착.
응 슬로우? 응 슬로우? 응 슬로우?
한 대만 나이스.
싸우자, 싸우자.
응 변신? 어? 오케이.
앨리스 컷. 끝냅시다.
서렌 타이밍. GG.
기도와 응원. 니값.
기도하고, 역시 니값. 니값 인정합니다.
<laughs>